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은 좀 흙을 만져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흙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요. 네. 저기 보면 흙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잘 몰라요. 그런데 무화과나 이런 거 이제 좋아하면서 사놓고 좀 이렇게 관리를 안 했어요. 그래서 우선 흙이라도 조금 더 채워서 넓은 데로 옮겨주려고 하거든요. 예. 요새는 이렇게 물구멍이 그렇게 크게 뚫리지 않게 나오는데요. 예. 요거 옛날 화분들은, 예, 물구멍이 커요. 응? 더 휘어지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이게. 이게 다 휘어진 거라서, 예. 너무 또 이제 이렇게 저기를 하면 그거에서 넘어져서 지금 이렇게 밑에 보이시나요, 이거? 무화과예요, 무화과. <laughs> 너무 틀어졌죠? 예. 불안하긴 하네요. 앞으로 이제 휘어놓고 하는데 별 그건 없어서 일단 이쪽엔 그늘이 져서 제가 모자도 안 썼는데요. 예.
그때 기한님에게서 온 그거 중에 난석하고 이게 있었어요. 그거하고 박하고 이걸 버리지 않고요. 예. 뭐 최고급 흙이라고 해서 화초 와이프님 그래서 흙에 관심이 있어서 여기저기를 조금 들여다봤어요. 그래서 펄라이트하고 섞여 있네요, 이 아이는. 그래서 흙에 대해서 조금 마스터를 하려고 또 독일 카시님 배합을 하는 거 보면 엄청 좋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걸 좀 배워서 해보려고는 해요. 네. 응? 제가 햇볕에 안 나가려고 여기서 쪼그리고 앉아 <laughs> 이러고 있어요. 얼굴도 엉망이고. 언제는 뭐 좋았었나요? 네. 지금 현재 삽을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 삽을 만들지 않았어요. 이게 만들어져 있는 거를 제가 샀거든요, 지금. 요거는 저는 그렇게 해서 여기다 마사를 조금 더 올릴 건데 마사를 지금 사오지를 않았어요. 네. 무화과는 월동 가능하고요. 그래서 예, 작은 걸 사다 키운다고 이렇게 작은 걸 샀는데 이렇게 지금 컸거든요. 그래서 방향을 약간 이쪽으로 틀어줘야 될 듯 합니다. 예, 여기가 반듯한 건데 여기를 이렇게 세워서 예, 포도만 꽃대가 이렇게 2차로 올라올 때 반듯하게 만드는 방법처럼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저거 물을 그냥 줄 거고요. 물이 없어서 지금 얘가 시들었거든요. 예. 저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지금 저기도 하나 해야 되고요. 네. 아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뜨는 게 싫어서 마사를, 예, 좀 더 올리려고 해요. 펄라이트나 저런 거는 보면 펄라이트나 저런 게 둥둥 뜨잖아요. 아, 안 보이셨어요? 예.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물을 주면 펄라이트랑 이렇게 둥둥 떠요. 빠지기는 하는데, 예. 그래서 여기다 저는 이제 마사를 조금 올리려고 하거든요. 마사만 가지고 하면 너무 무겁고요. 예. 예, 쑥 빠지시는 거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빠졌는데 무화과예요, 무화과. 네. 예, 이 아이는 몬스테라 무늬종이거든요. 그래서 몬스테라, 예. 그래서 이제 만능 흙으로고 요새는 뭐 여러 가지 흙들이 많더라고요. 엄마. 여기에 구멍이 있어서요. 예. 구멍이 있어서. 더 넣고요. 이거는 오, 단단히 박혀서 이거 안 나오는데요. 이건 어떻게 빼죠? 와, 진짜 단단히 박혔어요. 이건 어떻게 빼요? 오, 그래도 안 빠져요.
오, 안 빠져요. 이러면 너무 작은데. 이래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보여서 이거 제가 카메라를 잠시 끄고 은간을 찢어서 이렇게 찢었어요. 예. 이렇게 꽉 찼죠. 요거도 바크도 들어있네요, 여러분. 네. 이제 빼려고요. 다 뜯으면 힘들고요. 이걸 몇 번 해보니까 이거를 다 뜯어낸다기보다 한쪽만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빠져요. 아싸! 오.
요거는 자르지 말까요? 요렇게 됐네. 여기를 좀 자를까요? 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 아니, 요거가 요거 이제 터득했어요. 요거를 요렇게 하고, 예, 요거를 여기에다가만요. 여기 밑에다가만요. 예. 이해하시겠어요? 얼굴이 벌게 가지고요. 그늘에서 한다고 여기 지금 바닥에 <laughs> 주저앉아가지고, 예, 이러고 있어요. 네, 이러고. 예. 지금 하다가 이 아이를 상하게 하나 싶어서 조금 조심스럽기는 해요. 이 앞에가 지금 새 입장이라서. 뿌리는 그대로 건드리지 않고요. 예. 요거 포대 열어가지고요. 예. 얘들은 많이 크니까 와, 관엽을 저걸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장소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중에는 제가 이걸 없앨지 몰라도 지금 난원에 그거 있는 거에 그 장소에 한번 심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 풀어져서 스스로 내려가기를 바라고요. 형태를 그대로 둘게요. 잠시만요. 여기에다 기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예. 여기 있었네요.
네. 요거는 길게 이제 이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은 요걸로 좀 넓게 해준 다음에, 예. 여보세요? 네네네네. 예예예. 네, 요렇게 한 상태에서, 예. 자, 바크도 물 여기다 올려놓으면 바크도 물에 둥둥 뜨잖아요. 그죠? 네. 핸드폰이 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핸드폰이 왜 이렇게 틀어졌어요? 아, 이게 맞구나. <laughs> 아, 이게 틀어지니까 자꾸 저쪽으로만 했더니 더 틀어진 거예요. 예, 요렇게 해준 다음에 요거는 알아서 벌어지게. 그러면 여기에서 뿌리가 올라오면서 여기에 달라붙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더 길어지면, 네, 더 세워야죠, 저기를. 이게 조금 내려가거든요. 이거가 조금 조정이 돼요, 여러분. 이거 호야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 하면 이거 조정이 돼요, 여러분, 요게. 그래서 요거는 일단 이렇게 기대주고요. 예. 이게 한두 가닥이 바닥으로 더 들어가면 좋겠어요. 무조건 일자로가 아니고. 그래서 우선은 이제 잎장이나 이런 거를 난원이 비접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얘들을 손대요. 그래서 저희가 걸거치고 이래서, 예. 이게 여러분들 고스트가 나오면 유령이라는 뜻이잖아요. 고스트는 더 잘하시잖아요. 근데 이 잎장이 완전 노란색이거나 완전 하얀색이면 이렇게 타요. 물론 이제 저희가 햇빛을 강하게 주었죠. 근데 똑같이 햇빛을 주었는데 여기만 타죠. 그 노란 무늬가 있는 쪽만. 그래서 요렇게 3반이 나오면 제일 건강해요. 3반. 네. 3반. 파란색과 이렇게 좀 어지럽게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아이들이 더 잘 자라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조금 더 커서 요것처럼 되기를 바라보고요. 예. 그래서 뿌리가 완전 가득 차게 정말 건강하게 잘 컸네요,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는 몬스테라 이렇게 해보고요. 몬스테라 알보가 있는데요. 그거는 그대로 두고 보려고요. 예, 어떠세요, 이거는? 네.
이게 자세히 보면 알보는 이게 직접 보면은 크림 색깔이에요. 하얀 색깔, 쉽게 말하면. 네, 이렇게 하얘요. 근데 이제 분명한 거는 얘들은 노래요. 직접 보시면. 네. 그래서 이거는 무늬 몬스테라라고 하고요. 알보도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요. 예, 요거도 이제 이게 잎이 다 들어가요. 예, 그래서 햇빛 주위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흙에 대해서 계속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네. <laughs> 한라봉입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해그린 흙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